안녕하십니까. 주역 타로 만든 백산입니다. 오늘은 주역 타로 카드 육십 번 수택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택절캐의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을 호캐로 만들면 산내이캐가 됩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육, 팔 돼 있죠. 김이라고 돼 있죠. 이건 육십갑자. 사주 타로 볼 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수택절캐는 운세가 탁 탁 절도 있는 걸 뜻합니다. 절제를 한다, 절도 있다. 또 대나무 마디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대나무 마디가 하나하나 탁 정해져서 나무 마디가 없으면 안 되죠. 그게 있어서 대나무가 강직하고 힘이 세죠. 보통은 이 캐가 나오면은 그냥 평온의 캐다 이렇게 보통 이야기하죠. 운세는 일단 평온합니다. 절제의 운기를 알고 조심한다면 장래가 밝을 것이다. 자신을 잘 단속하고 겸양의 미덕을 실천한다. 겸손하게 살자. 금전은 급전운, 빨리 구해야 될 운에는 수택절이 약합니다. 미리미리 준비해서 불상사를 막아야 됩니다. 연애는 간간히 의견 조율에 문제가 있겠지만 서로에 대한 믿음이 견고하다. 수택절이니까 마디, 마디, 마디죠. 이렇게 마디니까 견고하죠. 대나무가 튼튼한 이유가 이 마디마디 때문입니다. 결혼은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이 연분이 강하다. 웅장이 잘 맞으면 연분이 강하다. 머뭇거리면 안 된대요. 다른 사람이 눈 보고 있대. 수택절의 특징입니다. 산내이가 안쪽에 호캐가 말이 있죠. 다른 사람이 말 해가지고 꼬시려고 한다 그러지. 옆에 있는 사람 빨리 잡아가지고 결혼하세요. 소망은 자신의 능력과 역량에 맞지 않는 것은 버리고 순리대로 행동하면 길하다. 배우는 사람이 아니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하고 있다고. 인생은 당연한 걸 하는 겁니다. 당연한 걸 해야 당연히 성공합니다. 당연하지 않은 거 하니까 당연히 성공 못하고 힘든 거죠. 그죠? 그리고 수택절이 가지고 있는 상징들을 한번 보세요. 지붕에 수탉 한 마리, 비가 오고 있고 태양 떴는데 구름 사이에 비 오죠. 그 다음에 개는 우물에 빠졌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불 위에 고기 두 마리가 뛰고 있습니다. 물에서 뛰어야 되는데 불에서 뛰고 있죠. 담장 밖에 비는 계획을 바꾸지 말고 천천히 수행할 것. 왜냐하면 조금 더 비가 그칠 거니까. 불길 속에 있는 고기 두 마리, 역경에 처한 일들이 순행의 운으로 바뀜을 암시한다. 모든 게 바뀐다. 지붕의 닭은 기회와 발전의 기운이 다가온다. 우물에서 기어나오는 개는 목표가 늦게 달성되지만 확실하게 성취된다. 죽었다 살았으니 목표는 늦게 달성되겠죠. 다른 개보다. 그렇지만 끝까지 가겠죠. 확실하게 성취된다. 구름살이 태양은 자신의 노력과 헌신으로 일의 성취가 있음을 암시한다.
구름 사이에 태양이 떴으니 다행이지 구름이 다 가려버리면 아무것도 안 되죠. 담장은 자신의 능력을 함양하고 방비하라는 암시다. 담장은 항상 자기를 방비하는 거지, 그죠? 수택절의 건강을 보면 건강하지 않는 음식, 지금으로 말하면 쓰레기 음식이죠, 그죠? 건강하지 않는 음식을 섭취로 인한 질병, 건강하지 않는 음식은 기호식품 중에 담배, 술, 라면, 과자, 아이스크림 등입니다. 고혈압, 저혈압, 폐병, 알코올 중독, 심장병, 당뇨, 자율신경 이상인데 이 산내이가 입이니까 계속 먹죠. 먹는다. 계속 먹으면 어떻게 돼요? 당뇨 걸리지 뭐, 혈압 걸리고. 이렇게 혹해가 숨겨놓은 뜻도 잘 보시면 지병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수택절의 직업운으로는 기계 엔지니어, 컴퓨터 전문가, 철도청, 항만청, 발전소, 제철소, 기계 제어, 마디가 있죠. 가스공사도 마디가 있죠. 도로공사도 나들목이 다 있죠. 그 다음에 양조장, 양조장은 이 산내이 때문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 물이고 산내이, 입으로 먹는 거 술이죠. 오늘은 육십 번 수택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